안녕하세요, 콩TV입니다. 오늘은 인스타그램이나 블로그에 사진 예쁘게 촬영하는 방법을 조금 알아볼 거예요. 사진을 예쁘게 촬영한다기보다는 사진에 촬영되는 소품들, 제가 갖고 있는 제품들을 조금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이제 작품 사진 같은 거 찍으시거나 아니면 이제 요즘은 유튜브도 많이 하시잖아요. 유튜브 하실 때도 메인 사진 거실 때 조금 예쁜 사진들 걸어 두시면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요런 포징을, 요런 <laughs> 편집 작업을 한번 해보게 됐어요. 저도 아직 제대로 시작한 지는 이틀밖에 안 돼서 목소리가 좀 떨릴 수 있는데 그래도 많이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세요. 제가 아직은 소품들이 아주 많은 편은 아니에요. 이번에 좀 많이 구매를 하긴 했는데 다른 작업하시는 분들은 진짜로 이제 소품들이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저는 이거는 지금 보시는 게 바로 배경지예요. 어떤 분들은 이거를 사실 이런 나무 우드 같은 경우는 나무 우드 위에서 촬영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배경지 위에서 촬영을 하는 거거든요. 이 배경지가 여기 앞뒤면이 달라요. 얘도 흰색 배경지, 그리고 얘는 마치 욕실 타일 위에 있는 배경지, 이런 식으로 해서 큰 배경지가 있어서 이 배경지 위에서 제품을 놓고 촬영을 하면 마치 이런 타일이 있는 위에서 작업을 하는 것처럼 보여요. 조금 좁은 공간에서 상품 사진을 촬영하실 때 좋은 효과를 다양하게 낼 수 있겠죠. 저 같은 경우는 이거 외국 신문지를 자주 사용하는 경우도 있으신데 저는 신문지 대신에 신문지 모양의 천을 이용을 했어요. 마치 이렇게 천인데 여기서 이렇게 촬영을 하면 외국 잡지 같죠. 여기 위에서 제품들을 놓고 촬영하기도 해요. 지금은 배경지 밑에 까는 배경을 보여드렸는데요. 그 옆에 이렇게 소품들이 지금 놓여 있습니다. 네, 요거는 다이소에서 구매를 했고요. 얘는 선물 받은 것들, 그리고 요거는 이케아에서 구매를 한 제품. 그리고 요런 꽃들은 전부 다 좋아해요. 얘도 좋아하고 장미도 좋아하고 얘도 좋아해요. 요런 조화들은 이제 나중에 상품 촬영할 때 지금 이 큰 나뭇잎도 좋아해요. 요런 식으로 밑에 깔기도 하고 옆에 두기도 하면서 상품 촬영을 하는 거죠. 그리고 저는 요런 미니어처 소품들을 좀 활용을 하는 편인데 사실 이런 미니어처 제품들을 참 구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구해놓은 게 요런 얼음들, 그리고 네, 이런 나무들 아니면 쬐끄만한 도너츠, 그리고 이건 최근에 구매를 했는데 크게 쓸 일은 없는 것 같아요. 이거는 스타벅스 컵. 이런 식으로 놔두면 또 제품이 또 달라 보이는 경우가 있겠죠? 자, 이렇게 다양한 소품들을 가지고 제가 촬영을 할 건데 지금 오늘 촬영할 제품들을 여기 박스에 모아놨어요. 네, 제가 요즘 인스타를 좀 키워보려고 이것저것 신청을 많이 해놨더니 <laughs> 제품들이 많이 와 있더라고요. 네, 이걸로 오늘 작업을 해서 사진 작업을 할 텐데 한번 예쁘게 봐주세요. 그러면 이상으로 이제 예쁘게 인스타그램 블로그 상품 촬영 찍는 내용을 담은 영상이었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남겨주시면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또 다음에 봐요. 안녕.